비가 차창을 뚫어버릴 때 퍼붓는다. 윈도우 브러쉬가 바삐 빗물을 밀어낸다. 밀어낸 자리를 다시 밀고 오는 울음. 저녁 때쯤 길이 퉁퉁 불어있겠다. 비가 따닥따닥 떨어질 때마다 젖고 아프고 결국 젖게 하는 사람은 한때 비를 가려주었던 사람이다. 삶의 물길을 원했지만 이토록 많은 물은 아니었다. 윈도우 브러쉬는 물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밀어내고 있으므로 그 물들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저렇게 밀려났던 아우성, 그리고 아직 건너오지 못한 한 사람. 이따금 이렇게 퍼붓듯 비우실 때 남아서 남아서 막무가내가 된다.